안녕하세요. 진로설계2 취업과 창업 수업 시작하겠습니다. 8주 수업이고요. 취업 역량 강화입니다. 취업 역량 강화로는 두 번의 수업이 있을 예정입니다. 오늘은 직업 선호도 검사 L자형에 대해서 여러분들에게 레포트를 내기 전에 설명을 간단하게 드리고자 합니다. 네, 양식으로 직업 선호도 검사 L자형으로 이렇게 되었습니다. 이 검사는 워크넷에 들어가서 검사를 하시면 됩니다. 워크넷은 여기에 있는 것처럼 work.go.kr이고요. 그 중에서 직업 선호도 검사로 들어가시면 됩니다. 직접 들어가기 위해서는 이렇게 들어가면 되는데요. 우선은 여러분들이 워크넷에 대해서 잘 모르기 때문에 한번 이렇게 들어가 보시면은 여러 가지 검사 그리고 또 여러분들에게 취업에 도움이 되는 것들이 많이 있기 때문에 시간을 가지고 한번 보셔도 좋겠습니다. 워크넷에 들어가서 성인용 심리검사를 클릭을 하시고요. 그 중에서 직업 선호도 검사 L자형을 선택하여서 검사를 해주시기 바랍니다. 그리고 이 검사 전에 회원가입을 먼저 해야 되고요. 그래야지 로그인이 가능합니다. 그래서 여러분들이 이 순서대로 해주시면 될 것 같고요. 시간은 60분으로 되어 있지만 약간 적게 소요되는 것으로 알고 있습니다. 검사 후 결과가 나오는데 시간이 걸리거나 에러가 날 수도 있기 때문에 꼭 마감일에 하시지 말고요. 그 전에 이틀 전에는 좀 완료를 해서 해주시면 좋겠습니다. 모든 보고서가 마찬가지인데요. 너무 당일날 바로 마감 시간 바로 전에 하는 것보다는 좀 여유를 가지고 하셔야지 여러분들이 여유 있게 할 수 있는 것 같습니다. 약간 성격에서도 나오긴 하지만은 좀 일찍 이렇게 해주시면은 좋을 것 같습니다. 결과물은 한글 파일로 11페이지 정도 나오는 것 같아요. 그래서 이거는 과제 관리란에 올려주시고요. 파일명은 직업 선호도, 그 다음에 본인의 이름 이렇게 올려주시면은 파일은 보통 이제 한글이나 워드로 꼭 해주셔야 됩니다. PDF로, 이거는 PDF일 수도 있겠군요. 예, 그럼 PDF로도 해주셔도 가능하겠습니다. 그리고 마감일은 5월 6일까지 잡았고요. 만약에 마감일이 지날 경우에는 2차로 과제를 받기는 합니다. 그러니까 딱 5월 6일 못하고 7일 날 했다 해서 못 내는 건 아니고요. 예, 2차로 제출해 주시면 됩니다. 되도록이면 감점이 있기 때문에 그 마감일을 지켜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워크넷입니다. 예, 워크넷. 워크넷 아까 알려준 사이트를 클릭을 해서 들어가시면 이런 화면들이 나옵니다. 여러 가지 여러분들에게 도움이 되는 것들이 많기 때문에 한번 살펴보면 좋지 않을까 생각이 듭니다.
예, 직업 선호도 검사 L자형으로 이제 성인용 심리검사라고 제가 설명을 드렸죠. 이 중에서 두 번째 칸에 있는 L형을 쓰시면 되고요. 예, 검사 실시하시면 되고요. 이 결과 예시가 나오고 있기 때문에 한번 보시고 그 전에 안내문을 봐주시면은 좋겠습니다. 그래서 이렇게 상담하시면 되고요. 앞으로 요거 다음에 저희가 이 중에서 이제 할 게 직업 가치관 검사가 있고요. 레포트가 하나 더 나간다면은 창업 적성 검사까지 있는데 우선은 L자형 그리고 정확한 거는 직업 가치관 검사까지는 저희가 레포트로 낼 예정입니다. 오늘은 L형에 대해서 설명드리고 있습니다. 이거는 좀 전에 얘기했던 로그인. 그래서 이걸 하기 전에는 회원가입을 해야 되는 게 있고요. 그 다음에 로그인을 해서 검사를 실시하셔야 됩니다. 네, L형이 A입니다. 이거는 여러분들이 미리 살펴보시면은 안내문이 나오고 있습니다. 예, 흥미검사 해가지고 이런 식으로 나오고 있죠. 네, 이거는 검사를 했던 예시입니다. 예, 자연과학으로 예술 파트에 있는 학생이었고요. 이런 경우 요 앞에는 전부 동일합니다. 예, 모든 학생들이 여기 보시면은 이분의 대표 흥미 코드는 A2입니다 라고 나오죠. 그래서 이 육각형의 모양에서 본인의 것들이 이렇게 나오고 있습니다. 그러면은 예, 이 옆으로 퍼지는 것들이죠. 그래서 본인이 여기 예술형인 거, 그 다음에 이 중에서 이제 좀 더 많은 게 이제 이쪽이죠. 예, 그래서 이거는 예, 진취형 해가지고 나오고 있습니다. 그래서 이거에 대해서는 여러분들이 예, 옆에 있는 것들을 예, 읽어보시면 되고요. 또 하나 육각형 모형에서 한쪽으로 찌그러진 거, 예, 가까운 모양 이런 것들이 있기 때문에 설명을 보시고 본인의 것을 예, 살펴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예, 이거는 예, 각각에 대해서 읽어보시고 예, 해당되는 분야들 뭐 현실형 R형으로 나왔다. 그럼 본인은 어떤 게 있는지, 대표 직업으로는 예, 무엇이 있는지 이런 거를 살펴보면 좋겠고요. 예술형으로 나왔을 때는 흥미 특성은 어떤 게 있고, 예, 선호 활동은 어떤 게 있고, 대표 직업으로는 이런 것이 있고, 이렇게 이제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그래서 나의 직업 흥미 특성과 잘 어울리는 직업은 무엇인가 해서 좀 더 자세히 나왔죠. 이 안에는 본인이 생각했던 것도 있을 수 있고 생각하지 못한 것도 있을 수 있습니다. 예, 그렇지만 참고하기에는 좋은 검사라고 생각을 합니다. 이런 검사는 여러분들이 꼭 이걸 하라가 아니라 뭔가를 선택하는데 참고할 수 있는 좋은 자료라고 생각을 합니다. 그래서 이런 거를 해보시고 잘 저장을 해 놓으셨다가 본인의 직업을 선택할 때 한번 참고를 하면, 그리고 다른 분과 상담을 할 때 이것을 가지고 상담을 해도 좋다고 생각을 합니다. 예, 이 옆에 보시면은 이런 직업 정보 탐색, 그리고 자격, 그리고 일자리 정보 이런 것들도 나와 있거든요. 그래서 관심이 있는 분야에 들어가서 보시면 좋겠습니다. 네, 이것도 살펴보시고요. 이거는 네, 예술까지 자세하게 나왔고요. 이제 전자 파트에 있는 학생이었습니다. 이것도 한번 참고하시면은 다른 파트에서는 어떻게 검사가 SC형은 어떤 식으로 나오는지 보실 수 있을 것입니다. 이상으로 여러분들에게 직업 선호도 검사 L형에 대해서 레포트 4에 대해서 설명을 드렸고요. 검사 실시해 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예, 수고 많으셨습니다. 다음 주에 만나겠습니다.